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조상우가 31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SOL KBO리그 KT 위즈와의 시즌 8차전에서 구원 등판했네요. 3분의 2이닝 동안 1피안타, 2사사구, 1탈삼진을 기록했지만 3실점하며 시즌 4패째를 당했다는 소식이군요. 지난 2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패전 투수가 된 지 일주일도 채 안 돼 다시 패전을 맛봤네요. 조상우 입장에선 힘든 시기일 것 같은데 혹시 더 자세한 경기 내용이나 다른 선수 소식도 궁금한가요? KIA가 이날 경기 중반까지 KT와 치열한 접전을 벌였네요. 타선은 7회 초까지 단 1점에 그쳤지만 선발 윤영철이 5이닝 동안 2피안타, 1피홈런, 5사사구, 5탈삼진, 1실점으로 제 역할을 충실히 했어요. 그 뒤를 이어나온 윤중현과 전상현도 각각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네요. 특히 전상현은 1과 3분의 2이닝 동안 무피안타, 1사사구, 1탈삼진, 무실점으로 확실히 뒷문을 지켰고요. 이런 상황에서 KIA가 필승조를 아끼지 않은 건 당연한 선택이었겠네요. 혹시 경기 마지막 상황이나 결과도 알고 싶으신가요? 7회 말 2사 2루 상황에서 KIA가 전상현을 내리고 조상우를 올렸군요. 조상우는 빠르게 유리한 볼카운트를 잡은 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안현민을 헛스윙 삼진 처리하면서 위기를 잘 넘겼네요. 이 장면은 KIA가 필승조를 투입한 이유를 잘 보여주는 순간 같아요. 이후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궁금한데 더 알려줄 수 있나요? 조상우가 7회 말 위기를 잘 넘겼지만 8회 말에는 흐름이 아쉽게도 이어지지 않았네요. 선두타자 멜로아스 주니어를 좌익수 뜬공으로 잡았지만 장성호와 권동진에게 연달아 볼넷을 내줘 1-4-1 2루 위기가 찾아왔고 허경민에게는 좌익수 왼쪽 2루타를 허용하며 2루주자 윤준혁이 득점에 성공했네요. KIA 벤치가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지만 페어 판정이 유지돼 아쉬움이 컸을 것 같아요. 이후 상황이나 경기가 어떻게 마무리됐는지도 궁금하네요.
KIA가 추가 실점을 막기 위해 이준영에게 마운드를 넘겼지만 1사 2 3루에서 장진혁의 1루수 땅볼 때 3루 주자 권동진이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득점에 성공했네요. 포수 김태군의 태그를 피해낸 권동진의 재치가 정말 돋보였어요. 게다가 오윤석의 1타점 적시타까지 나오면서 조상우가 남긴 승계주자들이 모두 홈으로 들어왔네요. 이 장면이 결국 경기 흐름을 완전히 KIA 쪽으로 기울게 만든 결정적 순간 같아요. 경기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경기가 점점 KIA에게 불리하게 흘러갔네요. 1-4-1 3루 상황에서 구원 등판한 김현수가 아웃카운트 한 개를 잡았지만 김상수에게 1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두 팀 간 격차가 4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때 이미 패배를 직감한 기아 팬들은 8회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야구장을 떠났다고 하니 분위기가 상당히 침체됐던 것 같아요. 결국 기아는 KT에 1대5로 패하며 2연패를 기록했고 시즌 성적은 26승 1무 28패, 승률 0.481이 됐네요. 요즘 기아 경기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번 시즌 반등 가능성은 어떻게 보시나요? 맞아요. 기아가 지난해 12월 키움 히어로즈와 큰 트레이드를 했죠. 현금 10억 원과 2026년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4라운드 지명권까지 내주면서 조상우를 영입한 건 통합 2연패 도전을 위해 확실한 불펜 강화를 노린 전략이었어요. 조상우 같은 검증된 경험 있는 투수를 데려오는 건 팀 전력에 큰 보탬이 될 거라는 기대가 컸죠. 그런데 이번 시즌 성적이나 최근 경기력을 보면 아직 완전히 팀에 녹아들거나 기대만큼 성과를 내진 못한 모습도 보여서 아쉬움이 있네요. 기아가 앞으로 어떻게 조상우를 활용하고 불펜진을 안정시킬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아요. 조상우나 기아 불펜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나요? 조상우가 기아 유니폼을 입고 29경기에서 25이닝, 3승 4패 13홀드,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하며 나름대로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특히 2015년 넥센, 현 키움 시절 이후 10년 만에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한 건 확실히 그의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는 지표죠. 그만큼 본인은 자신의 역할을 어느 정도 해내고 있지만 팀 입장에서는 아직 완전히 신뢰를 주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불펜 투수라는 게 정말 매 경기 변수가 많아서 성적이 들쭉날쭉할 때가 많지만 조상우가 앞으로 팀 분위기나 신뢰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겠네요. 기아 불펜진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월별로 보니 조상우의 기복이 더 선명하네요. 3월 5경기 3 3분의 2이닝, 2홀드 1패, 평균 자책점 2.45로 괜찮은 출발. 4월 10경기 9 3분의 1이닝, 2승 5홀드 1패, 평균 자책점 0.96으로 매우 뛰어난 활약. 5월 31일 경기 제외 14경기 12이닝, 1승 2패 6홀드, 평균 자책점 6.00으로 부진이 확연히 드러남. 특히 5월 들어 평균 자책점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신뢰를 잃는 모습이 아쉽네요. 불펜 투수는 컨디션과 정신력이 크게 영향을 받는 자리라 조상우가 다시 페이스를 찾는 게 기아 불펜 안정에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조상우가 다시 힘을 내서 5월 부진을 딛고 반등할 수 있을까요? 혹시 이 시즌 기아 불펜 전체의 상황도 궁금하세요?
맞아요. 시즌 전에는 기아 불펜이 꽤 기대를 모았는데 지금 흐름은 아쉽게도 기대에 못 미치고 있죠. 특히 구심점 역할을 맡아야 할 조상우가 제 역할을 해줘야 팀 전체 불펜 안정에 큰 도움이 될 텐데 최근 부진이 계속되면서 그 부담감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기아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조상우가 다시 중심을 잡아줄지가 앞으로 시즌 향방을 결정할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혹시 기아 불펜진이나 조상우가 다시 반등할 방법에 대해 생각해본 전략이나 의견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른 팀 불펜 상황도 궁금하신가요? 최근 기아와 KT 위즈의 경기는 올해 시즌 두 팀의 현 상황을 비교적 명확하게 보여주었다. 기아가 1대5로 패한 결과는 기아에게 어려운 경기였으며 그들은 연패를 이어가고 있다. 현재 기록은 26승 1무 28패로 승률은 약 0.481에 불과하며 이는 팀의 불안정성과 경기력 및 폼의 어려움이 있음을 반영한다. 투수 조상우의 이번 경기 모습은 기아의 불안정한 폼을 상징하는 사례라 할 수 있다. 1번 안타와 3번 도루 등 빛나는 순간도 있었지만 2번 볼넷과 시즌 4번째 패배 기록 등 약점도 드러났다. 이는 볼 컨트롤 능력과 경기 집중력 향상이 필요함을 보여준다. 선발 윤영철은 5이닝 동안 1실점만 허용하며 제 몫을 다했지만 뒤이어 나온 전상현, 윤정현 등 불펜 투수들은 좀 더 안정적인 투구를 유지해 상대에게 점수를 허용하지 않아야 한다. 기아 불펜 상황도 주목할 만하다. 불안정한 불펜 투수들의 경기력으로 인해 팀은 인력 보강과 훈련 전략을 마련해 경기 후반 승부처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한편 KT 위즈는 5대1 승리로 현재 경기력과 팀워크에서 우위를 보였다. 선수들의 유기적인 협력과 경기 운영 능력 덕분에 상대를 쉽게 제압할 수 있었다. 종합하면 2025 신한 SOL KBO 시즌 기아와 KT 위즈의 경기는 단순한 대결을 넘어 시즌 내내 팀들이 직면한 도전을 상징한다. 기아는 팀 구성, 전술, 특히 조상우 같은 핵심 선수들의 경기력을 재점검해 향후 경기에서 결과를 개선해야 할 것이다. 이번 경기에서 기아와 KT 위즈의 경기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아가 남은 시즌 동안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